민우야, 엄마 회사 갔다가 데리러 올게.
엄마 가지마.
민우야, 울지 마. 엄마 빨리 올게. 알았지? 선생님, 그럼. 아, 멀다 멀어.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부터 우리 지점으로 복직하신 분.
네, 맞습니다.
아, 반가워요. 자리는 우리 김 과장이 안내해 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갓 출근했는데 너무 피곤하다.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아, 이럴 생각할 때가 아니야. 민우 제때 데리러 가려면 빨리 업무 파악하고 할 일 끝내야지. 어? 민우 데리러 갈 시간이네. 아우, 아우. 내려야 돼.
와, 집이다.
민우야, 손 먼저 씻고 방에 들어가야지. 아, 자기 왔어? 밥 먹었어?
아니.
아, 밥 차려줄게.
아니야, 나 라면 먹으면 되는데.
아니야, 이거 라면 좀 오래돼가지고 맛이 없는 것 같아.
자기 오늘 어땠어? 힘들어 보이는데.
아, 회사가 너무 멀어져가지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민우까지 데리고 오니까 진짜 너무 힘들다.
발령이 멀리 나서 아내가 휴직 전보다 훨씬 더 힘들어 보인다. 늘 나랑 민우 먼저 챙겨주는 고마운 아내인데.
어? 자기네. 여보세요?
자기. 오늘 회사 마칠 때 내가 데리러 갈게. 기다려.
어.
응?
헉!
짜잔.
아니, 여보, 이 차 뭐야?
당신 힘들게 일 다니는데 차 한 대 사왔어.
헉! 야, 볼보?
어.
어머, 진짜 내 거야?
그럼.
진짜? 어머,
걱정 마, 5년 동안 갚으면 돼.
어머, 아니 너무 고급스럽다. 아니 자기야, 이 차 안이 왜 이렇게 넓어? 엄청 넓다. 뒷자리도 한번 볼게. 와,
우리 집보다 넓지 않아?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넓은 차 처음이야.
그래, 부담스러울 정도로 넓어.
사장님 차 가져온 거 아니지, 자기?
당신이 사장님이지.
잠깐만, 지금도 엄청 넓은데 이거 이렇게 더 앞으로 간다고?
그래, 우리 애가 키가 190 될지 모르잖아.
진짜 이거는 민우가 다리를, 잠깐만, 내 다리도 안 닿아.
아.
와, 앞으로 이렇게 숙여지네 또.
<laughs> 우와, 너무 넓다.
뒤에도 있어.
뒤에? 와, 어머.
당신 주근깨 요즘 많아졌다고 신경 쓰잖아.
그런 것까지 신경 쓴 거야.
내가 주문한 건 아닌데 그냥 있더라고.
<laughs> 이제 기미 걱정은 하나도 없겠어. 너무 좋다.
여기 그리고 좋아하는 커피 같은 것도 꽂을 수 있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다 돼 있네.
그리고 민우가 알러지 있잖아.
응.
그래서 이 차 앞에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도 그 미세먼지 같은 거 다 걸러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 그리고 엉덩이 땀 차지 말라고 통풍이라든지 지금 이제 추워지니까 겨울에 열선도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온도도.
어머. 어? 두 개가 다르네?
그쪽 자리는 한번 쪄 죽어봐.
<laughs>
그리고 이쪽 자리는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아, 요즘 차들은 이런 게 돼?
다 그런 건 아니야.
아,
당신 요즘 너무 힘들어해서 아침이든 저녁이든 너무 초췌해가지고 볼 수가 없겠더라고.
진짜 최고의 선물이야.
그리고 오픈카는 못 샀지만 이 위에 보면
응. 선루프?
이것도 엄청 크게 뚫어놔서.
여기 누워가지고 이렇게 별 보면 되겠는데?
그래.
와, 최고야, 최고.
이렇게 좋아할 줄은 몰랐는데 정말 내가 더 기분이 좋다.
어떻게 이걸 타고 이렇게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어? 이거 자기 어떻게 열어?
그거는 짜잔.
와!
<laughs>
출발, 출발.
우리 차가 정말 썩었잖아. 그래서 언젠가부터 바꾸고 싶었는데 당신 복직한 거 핑계로 샀어.
<laughs> 너무 잘했어.
이거 봐. 이런 좁은 길 가면 카메라도 자동으로 켜져.
어머, 안 그래도 주차장 너무 좁아가지고 나 근데 이 차 너무 좋은데 주차 어떻게 할지 고민이었는데 너무 좋다.
그래. 차 크기는 엄청 큰데 금방 익숙해질 거야. 일단 그리고 볼보잖아. 주변에서 양반으로 볼 거야. 얘는 출력이 지금 300마력이나 돼서 암튼 그냥 밟는 대로 쭉쭉 나가. 이 부드럽잖아 되게.
너무 부드러워.
얘도 그리고 하이브리드야.
아, 차가 있으니까 민우도 편하게 데려다주고 너무 좋다. 행복해. 어? 여보세요? 네? 민우가 열이 난다고요? 네. 제가 곧 데리러 갈게요. 네. 아, 부장님. 죄송한데 저희 아이가 지금 열이 좀 많이 난다고 해서요. 오늘 조퇴 좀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리야, 사랑유치원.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시티 세이프티 기능 덕분에 살았다. 아, 선생님, 저 민우 데리러 왔어요. 네.
민우야, 괜찮아? 엄마 걱정 많이 했잖아. 알러지 때문에?
음.
아, 그렇구나. 아, 괜찮아. 엄마가 지금 차에 미세먼지 청정 켜놨어. 켜놔서 여기는 미세먼지 없어. 응. 빨리 집에 가자.
안녕하세요.
어제 애는 괜찮았어요?
네, 덕분에요.
다행이네요. 근데 어제 급한 건들이 몇 개 들어와가지고 그거 오늘 좀 다 처리해줘요.
아, 네.
이렇게 많이? 이거 내 업무 아닌 것 같은데? 하, 죽겠다. 마사지나 좀 해야겠다. 아, 목이랑 어깨 아파. 5단계 시작. 아리야, 나 우울한데 노래 틀어줘.
포맨의 모태 들려드릴게요.
흥얼대지도 못해. 밥도 잘 먹지 못해. 네가 생각날까봐.
하, 그래도 좋은 차라서 오늘은 진짜 좋네. 하, 민우 데리러 가야지. 아리야, 사랑 유치원.
Merry Christmas, baby.